다 껐군. 오케이. 우리 리얼 순수하게 돌아왔어. 일로 와.
뭔 소리야?
광대.
아, 옥지 화나 있어 왜?
몰라. 저거 좀 어떻게 해봐.
아까 전에 그거 드럼통 어디 갔어? 너네 다 왜 화나 있어?
내가 넣었어. 나 속상해하고 있는데, 나는.
아, 걔 속상해하고 있어.
오. 야, 기타 같이 들어. 영차, 영차,
어, 어디지 우리?
아.
영차.
아,
야, 도망가야겠다.
안녕 먼지.
뭐야, 어떻게 잡음?
아직 안 됐어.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기타 좀 아니다. 드럼통이 낫겠다. 와우.
월킹, 이. 야, 너 누구야?
개웃기네 저거. 소냐 뭐함? 내 머리 들고. <laughs> 미친놈이가 진짜?
야, 뭐 하는 거야, 진짜 어이없네, 진짜. 개소리 하지 마. 가서 노란색 아이템 가져와, 빨리.
어, 나 왜 안 살아나?
우리 월기는?
어?
우리 월기는?
같이 있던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돼요?
월기,
이거 안에다 넣어.
<laughs> 거기
월기,
아, 이거 빨리 들으라고.
거기
월기, 월기,
거기
아니, 아니야, 들지 마, 들지 마. 이거 자꾸 두 번째 추출 지점으로 가. 그리고 워기 왜 없어짐? 내가 분명 워기 안에다 넣었는데.
거기 어디 갔어?
월기,
진짜 어이없네.
월기.
거기 열어줘.
월기.
월기. 월기.
월기.
여기 머리 있다고 뜨는데? 누가 여기다 아, 이거 누구냐?
월기.
월기. 월기 찾았다.
월기.
아니, 이 쓰레기 새끼들 아니야, 이거.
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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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기!
월기.
월기.
어떻게 죽일까?
보고 싶었어.
기다려서. 죽었어? 어?
<laughs> 아씨, 없네 더 이상. 어딨어? 아이템 어딨어? 야, 너 쟤한테 죽어. 쟤한테 죽어 너. 큰일 났네. <laughs> 양갱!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달릴 수가 없어! <laughs> 안 돼! 와, 달리는 거 진짜 느리다. 파밍하자.
네.
양갱아, 이거는 그냥 스턴 건인 것 같아. 볼트 잽.
이거 그리고 같이 다니자, 얘들아.
맞아, 이제 멈춰야 될 것 같아. 우리 모드 없으면은 꽤 하드 모드거든, 리포. 머리 한 번만 더 꽁쳐놓으면은 그 새끼 적으로 간주한다.
소녀가 나빴어.
한번 쏴볼까? 피 닿는지? 그냥 가만히 있어봐.
하지 마.
나 1, 나 1, 나 P1, 나 P1.
봐, 일어나봐. 뒤에 돌아봐. 피 안 다네. 스턴만 되네, 이거. 아, 그게 어쩐지 싸더라.
야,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한번 해볼까, 양갱아, 이걸로?
야. 캣. 야. 나 어그로 끄는 중. 아, 피해. 이 새끼가.
양갱이가 대신 맞았는데? 야, 걔 들어봐.
아싸. 프렌드 쉴드.
야, 거기 안에 빠뜨려. 안에 빠뜨려.
아.
안에 빠뜨려. 내가 계속 스턴 걸게.
오케이.
오? 우왕. 허!
와, 6,600달러가 터졌어.
아씨.
잡았어야지, 소냐.
그러니까.
얘들아, 양갱이 빨리 살려주자.
어? 머리 치우자.
아, 이 정도면 됐어.
어.
됐어, 나와봐.
아, 머리 때문에 좀, 인형이.
응?
머리 때문에 균형이 좀 안 맞는데.
누가 양갱이 머리 갖고 뭐라 했어? 너야?
잘못했어.
걔야.
음,
양갱 안녕.
양갱 레디.
내가 먼저. Go! 아이고. Go go!
야, 니네 먼저 가 있어, 그리고.
나머지 출발.
아니야, 다 가자.
아, 우리도 가도 될 듯? 금쪽이들 출발. 5탄부터인가? 5탄부터 날씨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탄인가 5탄인가?
지금 몇 탄인데? 4탄이구만.
우리 지금 쫓밥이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생기는 거야.
소냐 파밍 잘하고 있었어?
이거 봐라.
뭔데? 오,
짠, 하하하하.
전혀 안 대단한데
그치.
돈 조금만 더 모으면 오, good 될 것 같은데. 슬쩍! 아이고. 쟤네 뭐해? 얘들아 저기 노다지야, 가자.
아, 누구냐.
누가 양갱이 또 빡치게 했어. 너야? 너야?
나 아니야. 얘야, 옥야, 옥야, 옥.
오케이.
옥이라고. 옥이라고. 내가 아니라고. 내가 아니라고.
나 한 번만 더 넘어지면은 둘 다 쏴버릴 거야.
아니, 억울하다.
야야야, 가오나시 있어, 조용히 해. 스탑비 해야지, 어찌.
양갱이도 여기 들어갈래? 이게 더 썸네일 각이긴 하네. 오!
너!
아! 씨!
무섬이. 소냐, 이거 추출하자. 이번 추출 지점 찾아서.
어, 그래.
소니야,
어?
내가 머리 한 번 더 건들면 뭐라 했지?
아니, 아니, 나,
가자. 살아나자.
따란.
짜란. 피 사자 얘들아. 피 사야겠다. 그리고 카트에다가 캐논 설치할 수 있다는데?
너?
나 P50이야.
나는 30인가?
포톤 블래스터?
야, 개쩐다. 이거 뭐임?
와, 뭐야?
아, 너무 비싼데?
비쌀 것 같은데? 그치?
42원. 근데 사야 돼, 이런 건. 아, 그거 신맵이어서 튕겼나 보다.
어? 오페라 하우스인가?
우와.
한, 휴먼 아파트 뭐 박물관?
어?
어, 날씨.
야, 날씨 생겼어, 이제. 대박, 대박.
뭐야?
수송대, 수송대.
야, 빨리, 빨리.
트럭에서 35.
크리스컨
해석해줘, 해석해줘. <laughs> 번역, 번역.
트럭으로 돌아왔을 때 35의 피를 회복하고 몬스터를 같이 있는 곳으로 때렸을 때 훨씬 더 강하게 넉다운을 시켜준대.
어, good.
그 박물관에선 조용히 하셔야 돼요, 새끼들아. 어, 레이저 있는데 여기? 일로 와봐.
어디?
여기 봐봐.
우와. 이거 옥지 넣어볼까, 여기다가?
따끔한데?
<laughs> 따끔하대, 저거.
따끔한데?
또 레이저 있어.
어.
썸네일 찍기 개 좋은 곳 있어.
뭘까?
이것 봐, 이 조형물 소름 돋지.
와, 뭐임, 이거? 양갱이 옆에 서봐. 내 이빨 합성해줄게. 다시, 아.
아,
<laughs> 가자.
야, 저기 쌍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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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칼.
쌍칼 내가 갈게. 이 아이템을 실험해볼 땐 기회군. 가자. 비켜! 양갱아, 나와봐. 가자! 호! 개 좋은데? 저거 소리 나면 보통 몬스터 오던데?
쪽쪽이.
오, 이상하게 생겼는데? 입술 있는데? 어!
쪽쪽이. 어, 어.
거기가 아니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가 아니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가 아니라고.
그런 거지?
여긴 뭐 없는 것 같고 이제 가자.
응, 그래서 열받아서 부셨어.
<laughs>
잘했어. <laughs>
짱나서 부셨어.
헤드맨이다, 헤드맨. 저기 뒤에 껴있다.
나 먼저 갈게, 그럼.
어. 응. 가자.
해.
괜찮아, 괜찮아.
으,
와, 여기 시체다. 헌트맨.
헌트맨 확인. 가자! 헌트맨 가자!
2, 1, 발사. 로켓.
Good job! 갑시다.
Good job.
오! 양갱 하위.
여기.
소니야 머가리 있는데?
어, 맞아.
어디 있어?
넣어놨어.
잘했어.
<laughs>
쌍놈 새끼 이거.
사도세자 소냐.
<laughs> 스킨 벌 받아야 돼. 내가 끝까지 안 살려준다.
얼마나.
소냐, 소냐.
소냐, 소냐.
자리 없으니까 소냐 머리 좀 뺄까?
아, 내가 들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소냐 머리 어디 갔대?
여기.
어디? 줘봐. 따봐.
<laughs>
우! 우! 소녀의 부활은 운에 맡기도록 하지. 죽을까 살까 죽을까 살까 죽을까 살까 죽을까 살까 죽을까 살까. <laughs> 과연!
자, 죽을까, 살까?
오, 살았네.
까비.
죽어도 안 죽어야지.
<laughs> 죽어도 안 죽어?
이런 농락을 절대 안 죽어야지.
양갱이 어디 갔지? 아! <laughs> 아, 큰일 났네 이거.
쉣.
옥지 하위 어쩌다가 떨어졌어?
쉣. 바닥이 어두워서 못 봤는데 바닥이 없더라고.
아, 야, 이거 다 죽겠는데 잘못하면?
소냐 개구리한테
아!
소냐 죽음?
아!
요리당했어.
우리 희망 양갱이 하나임.
개구리가 삼천세카이 써버렸어.
<laughs> 개멋있었겠다.
아니, 근데 나 뭐지? 아니, 나 갑자기, 뭐가 갑자기 날 납치해갔어.
아, 그런 몬스터 있어. 납치하는 몬스터.
나 갑자기, 나 너무 무서웠어. 나 진짜 역대급 무서웠어, 진짜. 와.
<laughs>
아, 그러네.
양갱이 지금 조급해. 마음 조급해 지금. 족봐.
그러네.
개조급함 지금.
양,
아, 너무 조급한데?
아, 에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침착해.
에이, 에이, 에이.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돌려야지, 돌려야지.
들어야지, 들어야지.
들어야지, 확실히 들어야지.
아, 좀 더 힘을 써야지.
힘으로 들어야지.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에이, 양갱 멋있어.
오, 대박 대박. 양갱 멋있어. 아야.
내 피 나눠줄게.
나 총부터 좀 찾아올게.
감사.
아니야, 같이 다녀.
카트 좀. 응.
내가 그리고 추출 지점 다 찾아놨거든?
굿잡. 지금 몬스터가.
아씨.
어.
야, 조용히 해야 돼 진짜.
양갱.
4,000원? 그러면 그냥 이걸로 하자. 소리만 안 나면 되는데 소리 나면은 몬스터 다 몰려와서. 아, 헌트맨만 조심하면 되는데. 우리 사람이 없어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줘. 아니야, 살리자. 그냥 살리자. 그냥 살리자. 그냥 살리자. 아! 아, X다! 아, 개역가 진짜. 아, 깨지는데 저거? 아, 진짜 개어이없어 진짜. 아, 미친 새끼 저거 진짜. 아, 돈 되는 거 없는데 이제.
어, 소냐 썰었던 애다.
씨발.
<laughs> 개없다.
소냐의 <laughs> 저 개구리 3,000세가이.
<laughs>